안녕하세요. 서동진 작가입니다. 오랜만에 인사드리네요. 여러분 그동안 잘 지내셨습니까? 제가 지난 삼 개월 정도를 유튜브를 하지 않고 쉬게 되었는데요. 아무래도 유월에 있을 개인전과 소설 발표를 준비하느라고 부득이하게 쉬게 되었습니다. 그간 모아놓았던 작업 영상을 하나둘 편집해서 새로운 콘텐츠들을 업로드할 예정이니까 영상이 올라올 때마다 시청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오늘은 책을 만들기까지의 과정을 한번 돌이켜보고 원고를 마친 지금 시점에 드는 생각들에 대해서 이야기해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먼저 미술작가인 제가 소설을 쓰게 된 계기부터 이야기해보면 저는 이천십일 년부터 수도권에서 작업실을 얻어서 작품 활동을 해왔었는데요. 주로 미술 작업이었죠. 미술 작품을 만들면서 팟캐스트를 많이 들었었습니다. 그 당시에는 유튜브가 지금처럼 활성화된 상태는 아니라서 주로 라디오 매체를 들으면서 작업을 하곤 했습니다. 제가 지식이 부족했던 터라 책 관련 팟캐스트를 많이 듣곤 했었는데요. 김영하 작가님의 책 읽는 시간이라든지 이동진 평론가님의 빨간 책방 등을 들었던 것 같습니다. 문학동네 채널원도 많이 들었던 것 같네요. 그러다 보니 자연스럽게 다루는 책을 구매하고 독서를 했던 것 같습니다. 근 이, 삼 년 정도를 문학청년으로 살았었는데요. 그러던 어느 날 굉장히 재미없는 소설을 읽게 되었습니다. 책의 제목을 밝힐 수는 없지만 작가의 기발한 상상력으로 만들어진 소설이었습니다. 그런데 그 기발한 상상이 하품이 나올 정도로 지루했고 심지어는 읽는 도중에 내가 써도 이것보다는 재미가 있겠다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정말로 내가 한번 소설을 써볼까라 생각했고 단편 소설을 썼어요. 조금은 자전적이고 유치한 소설이었는데요. 제목은 두 얼굴의 화가라는 소설입니다. 제 유튜브 채널에서도 제가 직접 낭독을 했고요. 지금 들으시면 아마 저의 초창기 시절에 어설픈 낭독 스타일에 듣다가 괴로우셔서 아마 끄실 겁니다. 그런 소설을 썼고요. 이후로 조금씩 단편 소설들을 쓰게 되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저는 프란츠 카프카의 변신을 읽게 되었습니다.
그 소설은 삽화가 들어있는 책이었는데요. 보는 재미가 있기도 했지만 무엇보다 그 작품은 저를 굉장히 불편하게 만들었고 분노하게 만들었습니다. 소설의 내용은 갑충이 된 아들 그레고르의 이야기를 다루고 있는데요. 저는 그 갑충이 된 그레고르에게 매우 동질감을 느꼈던 것 같습니다. 소설을 다 읽고 나서 이 소설에 대한 정의를 도저히 내릴 수가 없었어요. 프란츠 카프카의 말처럼 저는 소설을 읽으면서 얼어붙은 제 뇌가 도끼를 세게 맞아 깨져버린 상태였던 것 같습니다. 그 후로 저는 카프카의 소설을 읽어나갔습니다. 성, 아메리카, 소송 등 정말로 난해하면서 초현실적인 세계에 빠져들었습니다. 그런데 저는 이 난해한 소설들을 읽으면서 카프카의 문체에 대해서, 다른 표현으로 말하면 스타일에 대해서 매료되었습니다. 미술로 말하자면 인상파나 초현실주의, 미니멀리즘 같은 분류겠죠. 그래서 저는 기왕 소설을 쓸 것이라면 카프카처럼 기존의 작가들과는 다른 무언가가 있어야 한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독창성을 향한 욕구는 작가의 숙명이겠죠. 그런데 이 독창성을 얻기 위해서는 다작을 해야 하기도 하고 풍부한 독서 경험도 필요하겠죠. 그러다 보니까 자연스럽게 저는 내가 매료된 작품을 각색해보면서 카프카의 문체를 습득해보고 싶은 욕구가 들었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기존에 쓰던 단편보다는 잘 짜인 장편 소설을 써보고 싶은 마음도 들었는데요. 그렇게 시작된 소설이 잠자부부의 변신이었습니다. 기존의 변신을 각색한 이 소설은 아들이 갑충으로 변하는 스토리와는 반대로 부모가 거대한 새로 변해서 벌어지는 일들을 다루고 있습니다. 물론 내용은 원작과 완전히 다른 소설입니다. 거대한 틀을 빌려와서 제 이야기를 풀어가는 방향으로 전개되죠. 이 작업이 생각보다 길어졌습니다. 일 권을 발표하는 시점이 이천십팔 년도니까 거의 사, 오 년을 소설을 썼던 것이죠. 이백 페이지 분량의 책으로 만들어졌는데요. 제가 원고를 고치는 과정에서 초고의 칠십 퍼센트 정도를 날려버렸습니다. 그러고 나니까 비교적 읽을 만한 소설이 만들어지더군요. 긴 준비 시간 동안 저는 많은 시행착오를 거쳤던 것 같고요. 미술 작업의 방향도 책을 토대로 진행하게 되었습니다.
운이 좋게도 제가 시도한 삽화 작업은 화단에서 조금씩 인정받기 시작했고 전시를 걱정하지 않아도 될 정도로 인지도도 조금 쌓게 되었습니다. 여기까지의 과정으로 돌아보면 왜 나는 소설을 쓰게 되었나 라는 질문에 답변을 할 수 있겠죠. 위에 말했던 것을 빌려오면 저는 재미없는 책을 도저히 읽을 수 없었다. 따라서 그런 책을 읽는 바에는 내가 소설을 쓰는 게 낫겠다는 생각을 했고 그것을 실행에 옮겼다라고 답변할 수 있겠네요. 그런데 여러분들도 아시겠지만 누구나 다 자신만의 이야기가 있고 그 이야기는 충분히 두꺼운 분량의 책으로도 만들어질 수도 있습니다. 글쓰기에 대한 욕구를 실행할 수 있는 용기만 있다면 여러분도 충분히 작가로서의 미래를 기대할 수도 있겠죠. 많은 분들이 창작 작업이라는 것이 고될 것이라고 생각하시지만 막상 해보시면 굉장히 재밌습니다. 여러분들은 다양한 취향과 취미를 가지고 계실 테고 창작의 요소가 필요한 종목들도 많이 있겠죠. 그런 일들에 흥미를 붙이고 노력하면 조금씩 발전하는 재미가 있잖아요. 결과물이 나오는 것들도 많고요. 글쓰기 또한 마찬가지인 것 같습니다. 간혹 글을 쓰다 보면 소재가 많이 없어지지 않을까라는 걱정을 하시는 분들도 계실 텐데 저 같은 경우 글을 쓰면 쓸수록 써야 하는 소재가 늘어나게 되더군요. 또한 같은 소재라도 누가 풀어내느냐에 따라서 완전히 다르게 느껴지거든요. 삶의 궤적이라는 것이 사람마다 너무도 다르기에 같은 소재나 주제를 정하고 다양한 사람이 글을 쓴다 할지라도 문장의 냄새는 확연히 차이가 날 수밖에 없겠죠. 결론적으로 저는 소설을 쓰면서 미술 작업을 병행하는 작가가 되었는데요. 유튜브도 하고 있고요. 이 모든 것이 글쓰기로부터 나온 것이라 말할 수 있습니다. 정확히는 독서로부터 시작되었고 그 이전에는 지식에 대한 갈망과 호기심이 되겠네요. 여튼 오늘은 이렇게 나는 왜 소설을 쓰게 되었는가에 대해서 이야기해 보았습니다. 다음 에피소드에서는 볼프 슈나이더의 군인이라는 책에 대해서 이 부에 걸쳐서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모두 화목한 오월 보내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